자, 오늘은 레이튼 사냥을 할 건데 총기 loadout은 코요테용 이클래스 이사삼으로 챙겨왔고요. 이제 블렉테일디어, 화이트테일디어용 삼공삼, 그리고 엘크랑 무스, 곰 잡을 용으로 삼백, 그리고 오리용으로 이십일 엘알을 챙겼습니다. 그리고 이제 caller는 기본적으로 다 들 수 있게 black and white tail deer, elk, moose, 곰 caller, 코요테 caller 이렇게 챙겼고요. 아마 거의 안 쓰긴 할 거예요. 여기에 이제 에센스 소취제까지 들고 가보겠습니다. 계속 하고 있죠. 계속. 여기도 수컷이 오기는 할 텐데 암컷이냐 순놈이냐. 어이구야, 시작하자마자 다이아가? 두둔? 시작하자마자 다이아가? 아, 근데 각도 개 오반데? 왜 노잼이에요? 아, 이거 근데 지금 바람이 별로 되게 안 좋은데? 바람 방향이 안 좋아서 버그나서 <laughs> 소리 지르라고요? 허쉬펠튼 같은 경우는 European rabbit, goose, roe deer, fallow deer, red deer, wild boar, European bison 이렇게 나와요. 아, red fox랑. 바람이 안 좋은데 이걸 뭔 수로 봐야 되지? 추적이나 해볼까? 제 예상인데 저거 동선이 지금 일로 갈 수도 있거든요. 그 유매님이 날먹한, 토끼 날먹한 자리에 있을 수도 있습니다. 이거는 천천히 추적해봐야겠는데? Caller는 동물별로 써야 돼요. 근데 허쉬펠튼 같은 경우는 roe deer용 삑삑이랑 fallow deer용 딱딱이, 그리고 red deer용 뭉 썼는데 그게 좋아요. 삼공삼으로 잡으면 제대로 쏘는 건데요. 삼공삼이면 제대로 쏘는 거예요. 이게 사 클래스부터라서 삼공삼은 맞아요. <laughs> 요거 요 앞에서 물 마실 수도 있고 요 뒤로 넘어갔을 수도 있어가지고 이거는 추적 좀 해볼게요. 어차피 다이아 추적하는 거는 뛸 필요 없고 그냥 천천히 걸어가면 되니까. 돌을 못 올라간다고? 이거 진짜 아래쪽인가 보다. 새로운 need 좀 발견하면 좋긴 한데 어떻게 이동하는 걸 딱 봤네요. 수영 못함. 특! 숨 오래 못 참음.
숨도 오래 못 참음. 이쪽 방향이다. 아래쪽이다. 여기서부터는 육안으로도 볼 수 있으니까 일단은 spotting 금지는 끝났고요. 달리기 금지는 칠 분 남았네요. 앉아서도 천천히 걸어갈게요. 달리기 금지니까. 어차피 얘네들 물 마실 시간 따라서 어디 가지도 않을 테고. 그 와중 힘은 좋아요. 그 와중에 힘은 좋아. 아, 이거 씨, 앉아도 빠르게 못 걸으니까 답답해 뒤질 것 같네. 어차피 늦었어요. 저 금지권은 나중에, 바-, 금지, 방해 금지권은 나중에 쓸게요. 이건 어차피 바람 방향 이래가지고 뛰나 마나예요. 그냥 오 분 동안 걷다가 그냥 천천히 계속 따라가야죠 뭐. 샷각 보이면은 그때 그냥 리드 샷으로 갈겨야겠다. 얘는 어쩔 수 없다. 시간대 다시 돌리기는 귀찮고. 잡아보신 분들은 알겠지만 티어가 높은 애들은 콜러도 잘 안 먹고 특히나 바람 방향 이렇게 따라가면은 보기 힘듭니다. 어차피 째게 된다면 저기 어디로 도망갈 것 같은데. 울리진 않았어요. 어차피 가게 되면 일로 도망갈 거란 말이지. 요거고.
시야에만 보이면 되는데 바람 방향 바뀌어서. 이거 fresh일 테고 얘 아니고. 음... 저 덤불 안에 있을 것 같은데? 이거 아니고 수컷 발자국 찍고 이거 아니고 얘네 무리에 있던 것 같은데? 여기에선 콜러 써봐야겠다. 바람 방향 좋아졌으니까. 콜러 먹었고. 겁나 뜬금없는 데서 나타날 수 있어. 일단 숨어. 일단 숨어. 얘네 무리 아닌 것 같은데? 없는데? 이거 무리 없는데? 아이, 놓쳤나? 저것도 암컷이고. 음, 어디로 갔지? 아, 이거 빨리 따라잡아가지고 찾았었어야 되는데. 여기 있다. 내가 너를 리드 샷을 쏠 만큼 간땡이가 붙진 않았으니까 그렇게 멈춰있을 땐 쏴야지. 깔끔. 배팅하십시오. 자, 역배 먹으려고 자잘하게 거는 거 봐. 와. 다이아 다이아 아무도 안 걸어. 아니, 왜, 왜 골드가 정배야? 골드가 정배야? 미쳤나봐. 골드 나오라고 다들 저주하는 거 아니에요, 이건? 골드 나오라고 저주를 하네, 아주 그냥.
아니, 아니 골드다에 왜 이렇게 많이 거시지? 이거, 이거 그냥 저준데 십 포인트씩 짤짤이 놓으면서 이랬는데 진짜 골드 나오잖아요? 저 골드에 거신 다섯 분 원망할 겁니다. 저. 저 만약에 진짜 골드 나오잖아요? 골드에 거신 다섯 분들 저 추적합니다. 아이디 확인해야겠다. 일단 유맨님, 피그묵님, 쉘티님, 장마철님. 아, 다이아지 백팔십일. 다이아지 깔끔하게 패가니. 아, 다이아다. 아, 팔십이 호. 깔끔. 아이, 나, 나한테 져주는 사람들 기억할 거예요. 옴슈는 기억할 것입니다. 예, 옴슈는 기억할 것입니다. 참 쉽죠. 아, 안 맞았어. 다이아!